오늘은 검정 타공 볼캡 골프 모자입니다. 옆면에 영어 이니셜을 새기고 있습니다. 컴퓨터 자수는 역시 정확하고 빠릅니다. 대량 주문도 똑같이 동일하게 1번부터 50번까지 같게 나옵니다. 그래서 컴퓨터 자수입니다. 모자 자수 전문점 오렌지캡. 옆면에도 열심히 오늘 열일하고 있습니다. 네, 앞면에 이렇게 흰색으로 골프클럽 멋지게 자수 작업되고요. 옆면에도 이렇게 로고가 들어갔습니다. 통기성 좋은 볼캡, 타공 볼캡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12월 3일 첫 얼음이 얼었던데요. 요렇게 추운 날 우리 떡볶이 간식으로 먹는 날입니다. 떡볶이 매장에 방문했을 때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으면 멋진 떡볶이 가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렌지캡은 모자가 진열되어 있어서 바로 당일 제작입니다. 그래서 빠릅니다. 어제는 전화가 왔는데 그렇게 빨리 제작을 해서 보낼 수 있느냐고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 빠릅니다. 상담은 2위로.